앤디 이십팔 자스가 누가 그러더라. 너가 뉴욕에서 친구 하나 없는 외톨이라고. 그 이유가 뭔지 아니? 나이 오십 넘게 처먹고 대가리에 뇌가 없어서다.
앤디 형하고 같이 나눈 카톡을 좀 보여 읽어 드릴게요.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은 읽어 드릴게요. 이십이 년 구월 사일 일요일이죠. 방송 끝나고 자려고 누웠는데 새벽 오십삼 분에 저한테 문자가 하나 옵니다. 그래서 지 방송에 송출을 했죠. 앤디 형이 창국이한테 보낸 문자. 자, 읽어드릴게요. 창국아, 내가 너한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이 메시지 보낸다. 나는 정말 나이스한 사람이고 먼 타국 땅에 와서 같이 사는 동포이고 내가 그 방에 들어가서 내 요구에 동조한 부분은 내가 깨끗이 사과할게. 하지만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야. 하여튼 내가 보낸 메시지 언급 절대로 그 누구한테도 말하지 않는 게 남자 맞지. 나는 내 삶의 모토를 오픈 마인드로 살고 있어. 그러니 너도 나무만 바라보지 말고 숲을 보고 살아. 만약에 내가 이 메시지에 대한 부분을 그 어디에서라도 언급할 시 그때는 각오해라. 여기서 얘기 끝내고 각자 인생 갈 길 가자. 이게 앤디 형이 개창국이한테 보낸 메시지입니다. 근데 저기에는 어디에도 앤디 형이라는 글이 없어요. 그래가지고 저 사진을 내가 앤디 형한테 톡으로 보냈어요. 그러면서 형, 이거 혹시 형이 창국이한테 보낸 거예요? 저 새끼 저리 방송하는데 형이 보낸 거 맞아요? 하고 내가 톡을 보냈습니다. 그랬더니 앤디 형이 답이 왔어요. 와이프하고 이 문제 때문에 싸웠고 나는 더 이상 이런 거 안 하려고 한다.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기 싫어. 이렇게 답이 왔습니다. 그래갖고 제가 그랬어요. 아니 형, 글타고 저리 개티한테 꺼리를 만들어주시면 형이 분명히 알아야 하실 게 있어요. 이제는 창국이가 내 입 닫으라고 형 시킬 겁니다. 지 언급하면 형 가족 언급할 거라고. 저는 이제 형 뒤 못 봐드려요. 그냥 다 끊으시고 보지 마세요. 창국이는 분명히 그럴 겁니다. 그랬더니 오케이 하고 왔습니다. 답이. 이제 제 방도 오지 마시고요. 지금 개티방서 채치신다면서요. 아무튼 알겠습니다. 더 이상 말하기가 싫어갖고. 그랬더니 알았어 하고 답이 온 게 새벽 세 시 십삼 분이 마지막이었어요. 제가 말한 거대로 정확하게 됐죠. 정확하게.
몇 년 동안 봐왔어요, 창국이를. 이 형님 그냥 조용히 떠나시지. 그러니까는요. 왜, 왜 저런지 몰랐어요. 모르겠어, 나도. 저 겁대가리 많은 새끼가 지금 집행유예 기간이에요. 뉴욕, 뉴욕으로 찾으러 간다고? 저 새끼 뉴욕 가지도 못해요. 그냥 앤디 형이 손 털고 그냥 가면 끝나는 일이야. 안 그래요? 저 새끼가 앤디 형을 또 어떻게 찾아? 앤디 형이 저 새끼를 또 어떻게 찾을 거면?
앤디 개새끼야, 너가 성류님을 떠날 거면 미리 말을 했어야지. 물론 말을 해도 사람들은 널 좋게 안 볼 거야. 그래도 이렇게 말도 안 하고 개티 새끼한테 먼저 챗을 치고 뒤통수를 쳐 할놈아. 저 새끼 저거 레이님이랑 실친인데 말도 안 하고 배신하고 나왔다에 내 손모가지 걸 수 있다. 십자시가 그러니까 네가 외톨이지. 비용신 새끼. 평생 그렇게 친구 하나 없이 찌질하게 살아라.